손흥민 선수가 없었다면 제 마지막 시즌은 전혀 다른 결말을 맞았을 겁니다. 그는 제게 정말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엘에이에프씨를 떠나는 순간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이 남긴 이 한마디에 현지 팬들과 기자들이 잠시 말을 잃은 이유도 바로 그 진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침내 체룬돌로 감독은 공식적으로 팀을 떠나 고향 독일로 돌아갔습니다. 그의 작별 인사에는 시즌 내내 곁을 지켜준 손흥민에 대한 깊은 감사가 묻어 있었습니다. 왜 그는 마지막까지 손흥민을 언급했을까요? 그 말 뒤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을까요? 엘에이에프씨는 오늘 공식 채널을 통해 체룬돌로 감독의 사임을 발표하며 우리 역사에 위대한 발자취를 남긴 감독님께 감사드립니다. 영원한 흑금 감독님 늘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시즌에 구단 역사상 최다승을 기록하며 백 승을 달성했고 그의 체제 아래 엘에이에프씨는 매년 정규 시즌 사 위 안에 들고 매년 컨퍼런스 파이널에 진출한 엠엘에스 유일의 팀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감독들 또한 그에게 경의를 표하며 이 시대는 체룬돌로의 시대라고 불릴 것이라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영광의 기록 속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고비가 숨어 있었습니다. 체룬돌로 감독은 마지막 시즌 초반 극심한 부진과 비판에 시달렸습니다. 팀은 방향을 잃은 듯 흔들렸고 그의 전술은 효과가 없다는 이유로 연일 조롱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공격은 사라지고 패스만 이어지는 경기는 팬들의 분노를 샀고 결국 돌로벌이라는 오명까지 붙었습니다. 선수단 분위기 역시 급격히 침체되면서 감독에 대한 신뢰는 바닥까지 추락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후임 감독 후보가 거론될 정도로 상황은 위태로웠습니다. 이대로라면 체룬돌로 감독의 마지막 시즌은 커리어에 씻을 수 없는 상처로 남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 손흥민이 팀을 다시 일으켜 세웠고 감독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낸 유일한 빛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팀을 떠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손흥민을 언급한 것입니다. 그가 없었다면 제 마지막 시즌은 완전히 달랐을 겁니다. 라는 말은 단순한 감사가 아니라 자신을 구한 선수에 대한 진심 어린 고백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이월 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에 합류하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손흥민의 합류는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가 엘에이에프씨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엘에이에프씨는 완전히 다른 팀으로 변했습니다. 첫 훈련부터 분위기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훌륭한 선수가 아니라 에너지 그 자체였습니다. 훈련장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부터 밝은 미소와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팀 동료들을 격려하고 어린 선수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프로 정신과 열정은 팀 전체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체론돌로 감독은 손흥민이 시즌 초부터 우리와 함께했다면 어땠을까요? 라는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이 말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손흥민과 함께한 시간이 너무 짧았던 것을 후회하며 그가 더 일찍 합류했다면 팀이 겪었던 고통스러운 시간을 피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손, 손흥민이 합류한 후 엘에이에프씨의 경기력은 급상승했습니다. 단순히 승점 획득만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경기의 본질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답답했던 패스 게임이 날카로운 공격으로 바뀌었고 위협적인 순간들이 등장했습니다. 한때 비판받았던 돌로발 팀은 곧 효율적인 빌드업으로 재평가받았습니다. 세계 언론은 엘에이에프씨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의 영입은 엠엘에스 팀을 세계적인 주목을 받는 팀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전 세계 기자들이 매 경기에 몰려들었고 세돌로 감독의 모든 말은 속보처럼 들렸습니다. 손흥민에 대한 질문이 쏟아졌고 감독은 그를 극찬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공을 입에 넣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팀 전체를 고양시키는 리더입니다. 그의 모든 움직임은 팀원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이 말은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팀은 완전히 새로운 얼굴이었습니다. 그의 커리어 최악의 시즌으로 기억될 수도 있었던 이천이십오 년은 감독에게 가장 감동적인 시즌이 되었습니다. 비난과 조롱 속에 홀로 남겨졌던 감독은 이제 손흥민 덕분에 주목을 받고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세돌로 감독은 작별 인사에서 리버풀에서의 마지막 시즌은 아름다운 추억이었고 손흥민 덕분에 영원히 간직할 것입니다. 최악의 순간을 최고의 순간으로 바꿔준 손흥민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와 함께 보낸 시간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감독의 눈에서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이별의 슬픔의 눈물이었지만 동시에 감사의 눈물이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손흥민이 그의 경력에 남긴 축복에 대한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영향력은 감독에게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팀의 모든 선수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극적인 변화는 데니스 부앙가였습니다. 부앙가는 손흥민이 오기 전에 팀의 가장 큰 걱정거리였습니다. 그의 부진한 경기력은 팬들의 비난을 불러일으켰고 그는 심지어 퇴장 후보로 여겨졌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적 시장에 널리 퍼졌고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가 엘에이에프씨를 떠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이 도착한 후 부앙가는 완전히 다른 선수가 되었습니다.
손 부앙가 듀오는 엘에이에프씨의 새로운 무기가 되었습니다. 부앙가의 플레이는 더 날카롭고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그는 손흥민으로부터 정확한 패스를 받아 골을 넣고 손흥민을 위해 완벽한 어시스트를 제공했습니다. 부앙가는 인터뷰에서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손흥민이 오기 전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자신감도 없었고 팬들의 비난에 위축되기도 했죠. 하지만 형은 저를 믿어줬어요. 끊임없이 격려해주고 제 강점을 어떻게 활용할지 함께 고민해줬어요. 형 덕분에 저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제 축구 인생을 바꿔준 건 형입니다. 부앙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팀의 다른 선수들도 손, 손흥민과 함께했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베테랑 선수들은 그의 프로 정신에서 많은 것을 배웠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훈련 태도, 경기 준비, 그리고 동료들을 대하는 태도는 모두 교과서적인 예였습니다. 손흥민의 영향력은 선수들을 넘어 구단팀 전체로 확대되었습니다. 구단 사범부터 코칭 스태프, 의료진, 심지어 행정 직원까지 완전히 달라진 분위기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구단 관계자는 손흥민 이전이나 이후에 엘에이에프씨는 전혀 다릅니다. 정말 큰 변화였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단순히 더 많은 경기에서 이긴 것이 아니라 팀 문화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더 전문적이고 더 긍정적이며 더 단결되었습니다. 오늘 미국 언론이 보도한 손흥민 이야기는 특별했습니다. 진정한 리더십은 화려한 말이나 화려한 제스처가 아니라 진심 어린 배려와 조용한 행동에서 나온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엘에이에프씨에 대한 손흥민의 유산은 단순한 축구 기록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킨 진심이었습니다. 세돌로 감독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한 사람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진심 어린 태도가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입니다. 최악의 시즌이 될 뻔했던 시즌이 진정으로 감동적인 이야기로 바뀌었고, 절망에 빠져 거의 떠날 뻔했던 감독이 박수갈채 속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독립의 위기에 직면했던 선수가 팀의 핵심 선수가 되었고, 구단의 모든 구성원이 더 나은 자신이 되었습니다. 세돌로 감독님의 감사와 눈물 부안과 선수들의 변화, 그리고 구단의 전반적인 분위기, 이 모든 것은 한 사람이 얼마나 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손흥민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엘에이에프씨의 단순한 골과 도움, 그 이상의 가치를 선사했습니다. 그는 희망이자 영감, 그리고 변화의 에너지였습니다. 토트넘 호스퍼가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은 그 어떤 전문가도 예상하지 못했던 전례 없는 혼란입니다.
손흥민이 떠난 뒤 몇 달 사이 구단 내부에서는 누구도 쉽게 입 밖에 내지 못할 변화들이 연쇄적으로 일어나며 팀 전체의 균형이 흔들렸습니다. 손흥민이 유지해오던 라커룸의 안정감, 경기 후에 전통 선수단의 리더십 체계까지 모두 뒤틀리면서 팬들의 불안은 걷잡을 수, 잡을 수 없이 커졌고, 마침내 그동안 숨겨져 있던 충격적인 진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지난달 첼시전 패배 이후 토트넘 선수단 회의에 의해서 가장 먼저 언급된 주제는 전술도 체력도 아닌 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경기 직후 판더벤과 제드 스펜스가 일부 팬들의 야유에 격분해 인사도 없이 곧장 경기장을 떠난 사건이 선수단 내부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이는 결국 전례 없는 결정을 촉발했습니다. 이후 선수단은 언론 보도처럼 경기력이나 결과와 상관없이 경기 후 모든 선수가 센터 서클에 모여 함께 퇴장하는 새로운 관례를 만들었습니다. 팬들의 비판을 의식한 행동이자 선수와 팬 사이의 갈등을 완화하기 위한 조치였지만 이 결정은 곧 또 다른 논란을 낳았습니다. 문제는 토트넘 선수들이 이제 경기 후 경기장을 돌며 팬들에게 박수를 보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는 손흥민이 주장으로 있을 때 누구보다 중요하게 여겼던 전통이었고 선수들에게 반드시 지키라고 강조하던 규율 중 하나였습니다. 팬을 향한 존중을 최우선으로 여겼던 손흥민 시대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변화였기에 팬들은 더욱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지금 선수들은 팬들과 경쟁하는 것 같다. 팀 정신력이 완전히 무너졌다. 경기력은 매주 바닥인데 비판하면 오히려 화를 낸다. 도대체 이 선수들은 뭐 하고 있는 거지? 같은 날카로운 반응들이 쏟아졌습니다. 이 정도면 클럽 전체를 재정비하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극단적인 목소리까지 등장했습니다. 토트넘 내부 관계자인 폴 오키프는 이 상황을 두고 더욱 냉정하고 직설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한 팬이 주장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경기 후 팬들 앞에 왜 나타나지 않았는지 묻자 오키프는 로메로가 영어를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며 토트넘 홋스퍼에는 제대로 된 리더가 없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요즘 시대에 뒤떨어진 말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는 한숨을 쉬며 성공적인 팀에는 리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경기장 분위기는 더욱 심각했습니다. 풋볼 레온 팬들과의 단절이 그 어느 때보다 심각했음을 보여주는 또 다른 밤이었습니다. 비카리오를 향한 야유와 휘파람 소리, 그리고 모하메드 쿠두스의 골에 대한 무관심만이 유일한 감정 표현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두 시즌 동안 홈리그 경기에서 단 세 번만 이겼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팀 정신 또한 흔들렸습니다. 언론은 전반전이 끝나갈 무렵 토트넘 선수들이 터널로 향하기 전에 모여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십구 세 베리발과 주장 드벤이 전체 팀에 코멘트를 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들은 십 대가 팀을 격려했다는 사실 자체가 팀의 현재 문제점을 분명히 보여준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달 첼시에 패한 후 미키 반 더 벤과 게드 스펜스는 팬들뿐만 아니라 프랭크 프랭크 감독도 무시하고 경기장을 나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토트넘에서 뛰는 동안 손흥민은 화난 팬들의 야유에 맞서 사과했고 동료들이 그를 빼고 떠나려고 할 때에도 화를 냈습니다. 로메로는 이제 주장 완장을 물려받았지만 평정심을 유지하지 못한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오키프에게 제대로 된 리더가 없다는 사실만으로도 손흥민이 제외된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토트넘의 성적도 형편없습니다. 그들은 경기당 평균 구 점 오 개의 슛과 삼 점 이 개의 유효 슈팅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 리그에서 최악의 공격 수치입니다. 이는 이천삼 공사 시즌 이후 팀의 최저 평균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선수와 감독 간의 신뢰가 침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국 신문 더 텔레그라프는 토트넘 선수들이 프랭크의 잦은 전술 변화에 점점 더 좌절감을 느끼고 있다고 단독 보도했습니다. 로커톤과 가까운 소식통은 경기 전이나 경기 중에 비정상적으로 빠른 전술 변화가 선수들 사이에 혼란을 야기하고 있으며 선수들은 자신의 역할을 명확히 이해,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일부 선수들은 특정 경기에서 자신의 역할이 확실하지 않은데 대표적인 예가 지난주 파리 생제르맹과의 경기 후반전 플랜 변경입니다. 토트넘은 유럽 챔피언 피에스지를 상대로 두 번이나 선두를 차지했지만 다섯 골을 허용하고 승점 없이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전 토트넘 선수 데니 머피는 프레앵크 램퍼드의 전술을 비판했습니다. 공격은 조직력과 리듬감이 부족하고 공격 쓰리톱은 끊임없이 교체되며 미드필드는 엉망진창입니다. 어떤 날은 열 번 선수가, 어떤 날은 미드필더 세 명이 등장하는 등 상황이 전반적으로 혼란스럽습니다. 결과적으로 팀은 홈에서 너무 안전하게 경기를 치르고 공을 받을 자신감이 부족하며 전술적 일관성이 부족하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풀럼에게 패배한 후 영국 신문 디틱은 프랭크 감독이 구단 내에서 인기가 많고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추진할 인내심이 있지만 홈에서 거듭된 야야유로 신뢰를 잃고 있으며 위기가 지속될 경우 구부 리그 감독이 결정을 내릴 수도 있다고 조심스럽게 보도했습니다.
전 토트넘 레전드 미도의 진단은 더욱 직설적이었습니다. 문제는 팬들이 아니라 선수들의 정신력입니다. 만약 당신이 토트넘 팬이라면 오늘 경기장에 갔을 때 누구를 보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스타도 리더도 로비킹이나 손흥민 같은 선수도 없습니다. 팀의 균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는 수년간 클럽에 있었고 팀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손흥민과 같은 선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떠나자마자 토트넘은 무너졌습니다. 한편 손흥민의 토트넘 호스퍼 팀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토트넘 호스퍼로 복귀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티켓이 거의 매진되었고 일부 팬들은 동상을 세우고 손흥민이 육 번 유니폼을 입어야 한다고 요구하기까지 했습니다. 토트넘 소식통은 손흥민의 토트넘 복귀 발표 이후 티켓 수요가 급증했다고 전했습니다. 영국 언론에 따르면 손흥, 손흥민은 십이월 이십일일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구단이 주최하는 공식 헌정 행사에 참석할 예정이며 같은 날 토트넘 호스퍼는 리버풀과 홈 경기를 치릅니다. 해당 매체는 손흥민의 복귀 소식이 토트넘 팬들 사이에 즉각적인 흥분을 불러일으켰으며 리버풀 경기 티켓은 거의 즉시 매진되었고 손흥민 프리미엄은 이미 들끓게 경기에 또 다른 수요를 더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십이월 추모식 외에도 토트넘이 손흥민의 등번호를 연구 결과로 지정하고 경기장 밖에 동상을 세울 것이라는 추측 극적이 커지고 있으며 팔월에 손흥민의 이적이 확정되자 팬들은 즉시 손흥민 공원을 영원히 헌정할 것을 요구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의 현재 상황은 우려스럽습니다. 토트넘은 지난달 삼십일 이천이십오 이십육 프리미어 리그 십삼 라운드에서 풀럼에게 일 일로 패했습니다. 이 패배로 토트넘은 공식 경기에서 삼 연패를 당하며 깊은 슬럼프에 빠졌고 리그 순위는 십이 위로 급락하여 팬들은 환멸을 느꼈습니다. 이대로라면 소, 손흥민의 방문 전까지는 공형에 처, 처할 수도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십일일 리버풀과의 홈경기를 위해 북런던을 방문해 토트넘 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토트넘의 올해 열두 번째 홈 패배를 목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손흥민이 떠난 이후 토트넘 호스퍼의 현실입니다. 팬들을 맞이하는 아름다운 전통은 사라졌고 선수와 감독 사이의 신뢰는 무너졌으며 경기력은 역대 최저 수준입니다. 미도가 말했듯이 손흥, 손흥민과 같은 선수의 부재는 토트넘 호스퍼가 직면한 가장 큰 문제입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손흥민이 호스퍼 스타디움에 복귀하면 팬들은 어떤 환호를 보낼까요? 그리고 토트넘 호스퍼는 그 앞에서 어떤 경기를 펼칠까요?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시선이 북런던에 집중되는 날을 기대하지만 토트넘 호스퍼의 현재 혼란스러운 상황은 안타까울 뿐입니다.